네, Sectoyd입니다. 지금은 다이슨 서브마린 무선 청소기의 스탠드 조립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스탠드가 조립 방법이 막 어렵지는 않은데 살짝 복잡한 것도 있고 설명서에는 이 스탠드 조립 방법이 나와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사진으로 할까 하다가 사진으로 봐서는 너무 양도 많고 보기 힘들 것 같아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스탠드를 꺼내게 되면은 이렇게 고정봉, 그 다음에 스탠드 하단, 그리고 스탠드는 굉장히 묵직하기 때문에 뭐 쓰러지거나 이런 염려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청소기 거치 파츠, 그 다음에 이제 보조툴 거치 파츠, 그리고 이렇게 어댑터 이렇게 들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는 이런 식의 이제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 말고 일자 드라이버가 하나 필요해요. 꼭 일자 드라이버가 아니더라도 뭔가 꽂아 가지고 드러내는 용도로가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건 이제 보시면 알 거예요. 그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봉은 뒤쪽에 보시면은 구멍이 양쪽에 두 개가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양쪽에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 이 구멍은 방향이랑 상관없이 그냥 꽂아 주시면 됩니다. 방향이랑 상관없이 이 구멍이 이 스탠드 뒤쪽에 보시면은 요 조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역시 모양 자체가 안쪽에 홈이 파져 있어서 들어가지, 예를 들어서 꽂았는데 들어가지 않으면 잘못 방향을 잡은 겁니다. 그냥 방향에 맞춰서 쭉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그냥 요 정도에서 끝나면 안 되고 완전 들어갈 때까지 꾹 눌러주면 딱 소리가 나죠. 그럼 얘가 이제 클립이 딱 결합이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앞부분 하나가 완성이 됐는데 사실 여기는 이제 간단한데 요 위쪽이 문제거든요. 요 위쪽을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요게 그 아까 설명을 드렸던 그 청소기 거치대고요. 요 위쪽에 보면은 상단에도 구멍이 하나 있죠. 요 구멍에 이제 거치대에 요 부분을 맞춰서 꽂으면 되는데 그냥 꼽지 말고 꽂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제가 지금 요 드라이버를 들고 있죠. 요 거치대 안쪽에 보면은 요쪽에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요쪽에 보시면은 요쪽에 살짝 구멍이 있고 요거를 드러낼 수 있게 생긴 게 있어요. 요 드러낼 수 있게 생긴 게 요쪽으로 이제 아답터의 그 코드가, 플러그가 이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청소기를 꽂으면은 일일이 케이블을 안 꽂아도 자동으로 이제 충전이 될 수 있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먼저 얘를 꺼내야 되는데 이건 손으로 꺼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드라이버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약간 부러질 것 같은 걱정이 들기는 하지만은 최초에 이제 조립할 때 한 번만 하면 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그냥 꺼내 주세요.
이렇게. 사실 저는 이게 제게 아니기 때문에 더 겁이 나긴 하는데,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닫혀 있던 게 이렇게 열렸죠. 이렇게 열리면은 요 안쪽으로 이제 케이블을 꽂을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네, 요 어댑터를 보시면은 어댑터 안쪽에 쭉 끝에 쪽에, 네, 요 케이블이 이렇게 플러그가 있습니다. 요 플러그를 바로 꼽는 게 아니라 요 뒤쪽에 보면 홈이 있어요. 요 홈 안쪽으로 밀어 넣어 줍니다. 홈 안쪽으로 꾹 넣으면은 이렇게 케이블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렇게 나오면은 요 안쪽에 홈이 보면 홈 방향이 있어요. 요 안쪽에 홈 방향이 있죠. 요 방향 쪽으로 케이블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얘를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방향에 맞춰서 어댑터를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꽂고 거기에 맞춰서 요거를 닫아주시면은 체결이 되고, 그럼 이렇게 플러그가 나와 있는 채로 이게 완성이 됩니다. 그럼 뒤쪽으로 케이블이 나오죠? 케이블이 나오면은 이 부분이 케이블을 고정시켜주는 부분이에요. 여기 돌기 같은 거. 여기다가 케이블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아까 그 보조 툴을 꼽는 파츠, 보조 툴을 꼽는 파츠를 요거를 이제 요 길쭉 나와 있는 부분, 여기 요 길쭉 나와 있는 부분을 여기다 꽂아 줄 거예요. 여기다 꽂을 때는 요 뒤쪽에 보면은 홈이 있어요. 요 홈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뭐 밀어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상태에서 여기를 걸친 다음에 그냥 꾹 눌러 주시면 됩니다. 꾹. 그러면 들어가요. 얘를 빼고 싶을 때는 이제 나중에 다시 분리하고 싶을 때는 요거를 들어 올려 가지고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요 케이블은 요 보면 홈이 있죠. 여기에 이쪽에 약간 작은 홈이 있는데 요걸로 일단 들어놓고 요거를 이렇게 꽂아주세요. 꽂을 때는 그냥 과감하게 꼭 딱 소리가 나면 끝났죠. 그 다음에는 요 밑에 요 홈에 맞춰서 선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꾹꾹 누르면은 선이 여기에 맞게 들어가요. 네, 홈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계속 케이블을 꾹꾹 눌러 가지고 그러면은 마치 요 줄눈 한 것처럼 요 안에 쏙 들어갑니다.
요 부분이 조금 시간이 걸려요. 손도 좀 아프고. 근데 한번 해놓으면은 고정이 꽤 간단하게 되기 때문에 올려놓으면 이제 계속 옮겨가면서 쓸 수도 있고 한 곳에 고정해놓고 쓸 수도 있고, 일단 충전할 때 케이블 일일이 안 꽂아도 되니까 확실히 편합니다. 이제 거의 다 됐죠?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 사용 환경에 맞춰서 여기서부터 케이블 정리를 해줘도 되고 아니면 아예 끝까지 내려가도 되고, 근데 이제 보통 멀티탭에 연결을 할 테니까 요 정도에서 마무리해서 요렇게 요렇게 옮겨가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스탠드 조립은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어떻게 쓰게 되느냐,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스탠드 조립이 모두 완료가 돼서 청소기를 거치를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됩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거치한 청소기가 공중에 떠 있죠. 그래서 특히 이제 서브마린 같은 경우는 물걸레랑 같이 들어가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 물걸레 청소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닥에 그대로 두면은 이게 다 안 마르거나 습기가 좀 있으면 그것 때문에 또 곰팡이가 생기고 냄새도 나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렇기 때문에 공중에 띄워놓는 형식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양쪽에 있는 보조 툴들도 모두 다 좀 빡빡해 보이기는 해요. 빡빡해 보이기는 하는데 모두 거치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거치가 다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아까 어댑터를 꼽아 놨잖아요. 꼽아 놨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두면은 충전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뭐 나중에 이제 본 제품 구입하셨을 때 안에 설명서가 있으면 그걸 보고 하면 되는데, 만약 설명서가 없는 경우에는 이 영상 참고해 가지고 스탠드 조립하시라고 촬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Sectoyd였습니다. 감사합니다.